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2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끝없는 수싸움입니다. 본문 마태복음 21장 23절은 성전 정화 사건 이후에 또 일어난 사건입니다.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은 이미 예수님께 관심이 많은 듯 합니다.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님이 뒤엎은 성전에 또 나타나서 이번에는 가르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들은 싫었겠죠. 너는 성전을 뒤엎을 권세도 없고 누구나 발언할 수 있었던 회당이지만 오늘처럼 가르칠 자격도 없다. 예수님께 너는 자격이 없다. 너의 자격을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지실 예수님이 아니죠. 예수님이 거꾸로 되묻습니다. 그럼 내 질문에 답하면 나도 네 질문에 답해줄게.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이 누구냐? 선지자냐? 아니냐? 대제사장들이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걸 보면 똑똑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25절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머릿속으로 막 계산을 합니다. 세례 요한을 선지자라고 말하면 왜 안 믿었냐 그럼 이렇게 공격당할 테고, 선지자 아니다 라고 말하면 민란이 일어날 수 있으니 모른다 말하기로 결정합니다. 엄청난 수싸움을 벌이는 거죠. 예수님도 여기서 또 말씀하십니다. 27절 후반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이 어색한 상황에 예수님은 갑자기 비유를 듭니다. 몇 가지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비유입니다.
두 아들 이야기였습니다. 아버지가 일을 도와달라고 하니 형은 알겠다고 하고 안 갔습니다. 두 번째 동생은 싫다고 반항해 놓고서 고민하다가 일하러 갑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31절입니다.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아멘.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 말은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사람이 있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말이겠죠. 여기서 아들 이야기에 집중하지 마시고 누가 비유된 것인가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큰 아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또 작은 아들은 창녀와 세리들입니다. 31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보다 먼저 하늘에 들어가리라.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어디서 찾아냈을까요? 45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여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여기 두 아들 비유와 포도원, 내일 나오는 포도원 악한 종들의 비유 둘 다 목표가 똑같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을 끊임없이 공격하셨습니다. 민초들을 향해서는 긍휼과 사랑, 치유와 기적, 가르침을 주셨는데요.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따갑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오늘로 가져오면 예수님의 메시지를 듣는 오늘날의 교회의 리더들, 교회의 지도자들은, 수장들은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냥 신앙생활하면 되지, 천국 가면 되지, 좋은 게 좋은 거지 라고 말하면서 예배, 말씀, 기도 행위를 지속하고 있다면 그게 종교생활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자칫 예수님 없는 예배, 예수님 없는 말씀과 기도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의 리더된 우리들이 먼저 바른 신앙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죠. 지도자라고 내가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군림하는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역시 믿음의 동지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믿음을 증명하는 신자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 위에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위가 아닌 거죠. 더불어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좀 융통성이 없는 조직이 되었든 혹은 가족과 같은 가족 공동체이든 상관없이 둘 다 하나님의 뜻대로 라는 부분에 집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렇게 물으신 거죠. 교회의 리더들, 너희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였는가? 네, 그래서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공동체는 움직여야 합니다. 한자리에 정주하면서 은혜를 구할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목표점은 움직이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흘려보내고자, 우리에게 주신 힘을 사용하고자 오늘 하루도 수고를 다해서 움직이면서 주의 사랑을 드러내는 신실한 신자 되시기를 기도합니다.